네, 안녕하세요. 68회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후기와 공부법을 소개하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공기업 준비를 위해서 한능검 시험에 도전하게 되었고요. 총 3번의 시험을 응시하게 되었습니다. 65회차, 그리고 66회차, 그리고 68회차 시험을 보았고요. 각각의 시험마다 어떤 식으로 제가 준비를 했었는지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65회차를 준비하기 위해서 최태성 선생님의 한능검 기본서를 구매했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이 책을 보면서 키워드 중심으로 공부를 했고, 그리고 또 최태성 선생님의 그 심화별 개념 강의 한 30강에서 40강 정도 되는 영상을 한번 쭉 돌려봤습니다. 영상을 돌려보며 선생님의 판서를 제가 직접 한글 파일로 만들면서 프린트를 하고 봤었습니다. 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한글 파일로 표를 만들어서 직접 보았고요. 시대순으로 나눠놨습니다. 이렇게 개항기, 일제강점기, 그리고 현대사, 앞에 부분은 구석기, 청동기, 신석기 이런 부분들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한글 파일로 만들어서 책값을 아껴보고자 했는데 여러분은 돈을 투자하셔서 책을 구매하시면서 영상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걸 만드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도 했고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다른 거에 공부를 할 시간이 많이 버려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기출문제를 풀지는 않고 책에 있는 그 기출문제 한 챕터에 4개씩, 4문제씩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풀고 시험을 응시하게 되었는데요. 문제가 많이 어렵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준비가 많이 되어 있지 않아서 시험에 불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 두 번째 시험이었던 66회차 시험은요. 타 출판사의 개념집을 사왔고요. 그리고 또 기출문제집 책을 다른 분께 감사하게 또 받게 되어가지고 그걸로 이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타 출판사의 책은 정말 말 그대로 그 세부적인 개념과 내용이 들어가 있는 정직한 개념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개념집을 한 3회독 정도 돌려봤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최태성 선생님의 강의를 또 2번 정도 다시 듣게 되었습니다. 근데 전에 들었던 심화별 개념 강의가 아니라 닭가슴살 PT 영상을 2번 정도 이렇게 돌려봤었는데요.
이걸 보면서 제가 받았던 기출문제집 책 이제 3회차 정도를 푼 다음에 시험에 응시했습니다. 그때도 1급은 받지는 못했고요. 턱걸이로 이제 70점 점수를 맞고 2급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로 도전했던 68회 시험은 타 출판사의 개념집을 정확하게는 세어보지는 않았지만 7회독에서 한 8회독 정도 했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강의는 이미 충분히 첫 번째와 두 번째 시험 준비하면서 흐름을 이미 많이 제대로 파악하고 있던 상태라 강의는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출문제 푸는 것에 시간을 좀 많이 투자를 했었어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68회차 시험에는 조금 다르게 준비를 했었는데요. 기출문제를 한 20회차 정도 풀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기출문제집 이렇게 제가 직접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 사이트에 들어가서 PDF 파일을 다운로드해서 프린트하고 그거를 풀어본 다음에 다르게 준비했던 것은 이 오답노트였는데요. 틀린 부분을 모두 다 오답노트에 적는 식으로 반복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답노트에 적고, 그리고 또 다음은 60회차 시험을 봤었는데 60회차 때 틀렸던 거 이렇게
이렇게 적다 보면은 좋은 점이 처음에 풀었던 회차는 좀 오답노트에 많이 적혀져 있는데 점점 가면 갈수록 틀렸던 부분이 적어지다 보니까 오답노트 양도 좀 적어진다는 점을 좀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개념집을 한번 회독하고 기출문제를 2회 정도 그리고 3회 정도 푼 다음에 다시 오답노트에 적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문화유산 같은 경우에도요. 그릴 수는 없으니까 프린트를 해가지고 붙여놨던 적이 있어요.
이걸 좀 많이 틀렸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틀렸던 부분만 프린트를 해가지고 잘라서 풀로 붙인 다음에 키워드를 외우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습니다.
저는 남들만큼 빠르게 시험을 합격하지는 않았지만 총 3번의 시험으로 한국사를 깊게 공부를 했었고요. 사람들과 역사 얘기를 이제 할 때면은 저도 이해가 되고 그것에 대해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뿌듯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험을 통해 저만의 공부 방법을 어느 정도는 찾아내게 되어서 다른 시험을 준비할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그 공부 방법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노력했던 이 과정들이 이런 것들과 그리고 오답노트, 그리고 또 기출문제 파일로 모아뒀었거든요. 제가 열심히 노력했다는 증거의 결과물로 남다 보니까 굉장히 성취감 들고 많이 뿌듯하게 느끼기도 합니다. 제 방식이 꼭 답은 아니지만요. 한능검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도움이 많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큰별쌤이신 최태성 선생님의 사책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사책에 참여하고 싶은 이유는 제가 1급을 맡고 최태성 선생님에게 사인을 받고 싶어서 이제 오프라인 강의를 들으러 갔던 적이 있습니다. 아쉽게도 선생님께서 일정이 바쁘셔서 사인은 못 받고 집으로 아쉽게 돌아왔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책을 통해서 선생님을 뵈면서 이야기도 함께 나누고 싶고요. 그리고 사인도 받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한능검 수험생 분들 모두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